현대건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일월 이십팔일자 핵심 주가 분석해드릴 상남 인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 많으셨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마도 장중에 많은 분들이요, 현대건설 지금이라도 매도해야 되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 어쩌면 현대건설의 주가가 급등할지도 모르는데 지금 놓아주기엔 너무나 아쉬운 거 아닌가? 지금 급등 열차가 출발할지도 모르는데 여기서 내리는 건 너무 아쉬운데, 뭐 많은 생각을 하셨을 겁니다. 저는 그리고 그 생각을 하셨다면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현대건설 한 주도 매도하지 마세요. 제가 예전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정말 과거의 이야기인데요. 한 십 년도 더 된 것 같아요. 제가 만나고 있던 친구가 있었어요. 저는 운전을 하고 있었고요. 달리는 차 안에서 과거의 그 분께서요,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오빠, 나 내릴래. 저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내릴 거면 내려라. 하지만 지금 내리면 너 집에 어떻게 돌아갈 건데? 나랑 싸운 건 오케이. 그건 그거고 너 집에 가야 될 거 아니야. 라고 말을 했어요. 제가 이 말씀 왜 드렸냐면, 여러분 뭐가 됐던 간에 우리 현대건설 수익 보려고 이 영상을 통해서 만나는 거 아닙니까? 현대건설 수익을 보고 싶다면 내릴 생각하지 말고요. 한 주도 팔지 말고요. 이 내용을 집중하세요. 두 번 말하지 않겠습니다. 현대건설 과거 영상 보여주지도 않을 겁니다. 너무 많이 보여드렸어요. 여러분께 한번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현대건설 아무도 방송하지 않을 때 주가 급락하고 최저점에서 누가 여러분의 멘탈을 잡아줬고 누가 여러분께 최저점 방송해드렸습니까? 그게 저였다고 생색내는 것은 아니에요. 제가 여러분께 이런 방송을 해드리기 위해선 수많은 노력과 수많은 시간을 들여서 리서치도 해야 되고 방송을 위한 에너지도 제가 투입을 해야 되는데요. 좋아요 버튼 누르지 않으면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 좋아요 누르면서 영상을 시청하시는 거예요. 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걸 보시죠. 신한투자가 오늘 십오만 주를 쓸어갔습니다. 십오만 주를 십만 원대에서 가져갔고요. 이어서 하나 더 볼게요. 자, 현대건설을요. 맞아요. 지난 이천이십오년 일월 달부터 이천이십육년도까지 외인과 기관 금투 물량 쓸어가고 있습니다. 외인 이천이백억, 기관 삼천구백억, 금투 이천칠백억입니다. 합하면 수천억이 넘어가고요. 개인 투자자 분들만 매도를 하고 있었어요. 이제 누가 선동을 하고 있는 겁니까? 누가 선동하는 겁니까? 매수하면 안 된다라고 외칠 때 저는 매수하자 그랬고 뾰족한 말들 하는 분들이 많았어요. 정신이 나갔느냐? 하지만 전 대응해드렸죠. 지금도 주가 올라가는데 누가 매도하고 있습니까? 누가 매수를 하고 누가 매도를 하고 있습니까? 신한투자 담고 있죠. 외인과 기관 여전히 많은 물량 되고 있죠. 우리는 어떤 선택해야 됩니까? 이 물량들 지금 앞으로 결국 엑싯이라는 걸 하게 될 건데 생각해보세요.
이, 모, 이 흐름 모르면 땅을 치고 후회합니다. 엑싯을 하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엑싯이라는 건 뭐예요? 수없이 많은 물량을 매도하는 전략이죠. 어떻게 매도할 건데? 호재가 있어야죠. 그래야 사람들이 관심을 가집니다. 주가가 급등을 해야죠. 그래야 내 물량들을 매도할 수 있어요. 왜? 그래야 사람들이 매수하니까. 호재가 있어야 관심을 가지고 급등을 해야 사람들이 매수를 합니다. 그러면 이 엑싯을 완성할 수 있겠죠. 지금 할 수 있습니까? 지금 이 물량 쏟아지면 주가 하한가 갑니다. 외인도 기관도 금투도 다시 말씀드리지만 각각 이천이백억, 삼천구백억, 이천칠백억 되고 있어요. 이 물량 쏟아지면 어떻게 됩니까? 물량 다 같이 못 팝니다. 하한가 가고 하한가 가고 하한가 가고 결국엔 결국엔 큰 손해를 보게 될 거예요. 근데 얘네들은 바보가 아니란 말이죠. 엑싯을 설계하는 녀석들이에요. 지금껏 제가 보아왔던 애들은 다 그렇습니다. 어떻게 설계를 하느냐? 애초에 매집을 들어갈 때부터 시나리오를 구성을 합니다. 제가 볼 땐 그래요. 현대건설이 지금 메타 관련 소식으로 메타가 전력 공급 계약했다라고 하니까 급등했어요. 메타가 전력 공급 왜 받으려고 합니까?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가동하기 위해서. 전력이 없대요. 전력이 없으면 뭘 만들어야 됩니까? 원전 만들어야 됩니다. 그 원전 세계에서 가장 시공기한을 지키고 예산을 지키는 기업이 누굽니까? 유일하게 현대건설만 합니다. 원전 더 지어야 돼요. 보조금도 주죠. 빨리 지으라고. 나라 돈을 투여하는데 예산도 초과하고 기한도 못 지키는 기업에게 일감을 주겠습니까? 현대건설이 가장 많은 원전 시공사 경험이 있고 현대건설만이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이걸 지켜냅니다. 재료 이제 시작이거든요. 재료 이제 터질 거라 보여지거든요. 그럼 그때 엑싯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때 물량 쏟아지지 않겠습니까? 그때 주가 급등할 때 사람들이 대박이네. 야, 호재 터졌네. 관심을 가지겠죠? 야, 주가 급등하네. 또 급등하네. 사람들이 풀매수 때리겠죠? 그리고 물리겠죠? 왜? 이때 대량의 매도가 나올 거니까. 이 흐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제가 현대건설 저점을 잡아낸 것처럼 현대건설 매도해야 하는 타이밍도 알려드릴 겁니다. 지금 문자 신청하세요. 현대건설이라고요. 어쩌면 그 흐름이 당장 내일부터 시작될지 모릅니다. 어쩌면 그 급등 속에서 나만 혼자 이 대량의 매도 흐름을 따라가지 못하고 순식간에 폭락하는 주가를 보지 몰라요. 우리가 주가 올라가는 거 구경만 하려는 거 아니죠. 올라가는 거 구경도 하고 박수도 치고 좋아요. 그런데 결국 매도라는 걸 해야 되는데 그 매도의 기준 명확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칠삼칠일 칠사오사 여기로 현대건설이라고 지금 남기세요. 여러분, 지금 문자 신청 안 하면 기회를 놓치는 건 여러분입니다. 저는 분명히 지금껏 다 맞춰드렸고 저는 분명 여러분께 지금도 말씀드려요. 어떻게 주가가 하락할지에 대해서요. 지금 만약 문자 신청 안 하고 영상을 끄고 나가면요, 그냥 지나치는 건 영상 하나가 아닙니다. 그냥 지나치는 건 영상 하나가 아니라 어쩌면 여러분의 수익일지도 몰라요. 아무리 말씀을 드려도, 아무리 적중하고 아무리 근거리 말씀드려도 매일같이 누군가는 그냥 지나치는데요. 오늘만큼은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현대건설 저 역시 정말 많은 노력을 해서 여러분께 방송으로 공유해드렸고 저점에서 잘 매수했잖아요. 잘 올라가고 있잖아요. 예상 시나리오대로 가고 있잖아요. 그러면 기왕이면 결과도 저와 여러분이 바라는 방향을 마주했으면 좋겠어요. 기왕이면 제대로 기준을 가지고 대응하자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칠삼칠일 칠사오사로 현대건설 이라고 지금 문자 신청하세요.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제가 십만 구독자 달성을 기원하며 진행하고 있는 선물도 챙겨드릴 건데요. 해당 선물 이미 많은 분들이 받아가셨는데요. 때문에 언제 종료가 될지 몰라요. 지금 이 선물 받아갈 수 있을 때 받아가시면 좋고요. 어떠한 선물인지 핵심 말씀 드려볼게요. 영상을 지금까지 보셨다는 건 노력을 하신다라는 거고요. 저는 그런 노력을 하시는 분들이 진심으로 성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쩌면 여러분에게 둘도 없는 기회를 드릴까 합니다. 황당하시죠? 아, 이 사람은 뭔데 나한테 기회를 준다라고 하는 걸까? 속는 셈 치고 딱 한 번만 들어보세요. 어쩌면 둘도 없는 그 기회가 여러분의 문을 두들기고 있을지도 몰라요. 어떤 기회인지 모두 설명을 드릴 건데요. 지금 제 연락처 칠삼칠일 칠사오사 여기로 빅사이클이라고 문자 신청하시는 분들은요. 앞으로 앞으로 다가올 그 빅사이클 대장주를 알려드릴 겁니다. 물론 그냥 알려드리진 않습니다. 댓글로 빅사이클 문자 남기면서 우리 영상 끝까지 봤다라는 걸 인증하시면서 문자 신청해야 돼요. 간단하죠? 댓글로 빅사이클, 문자로 빅사이클 남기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이미 급등해버린 주식 먹으면 얼마나 먹겠습니까? 물론 크게 올라갈 수도 있죠. 단타를 잘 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요. 그런데 말이죠. 만약 그러한 엄청난 급등이 터지기 전부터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 수 있었다면 어땠을까요? 맞아요. 어마어마한 수익을 거뒀겠죠. 제가 영상 초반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 영상 여러분께 기회가 될 거다라고요. 과거에 이미 많은 기회들을 알려드렸습니다. 원전 대장주 두산 에너빌리티 이만 사천이백 원의 매수 삼백 퍼센트 폭등했고요. 한화오션 조선 대장주 역시도 방송해드렸습니다. 십이월 십구일. 물론 이럴 때는 이게 진짜 기회인지를 모릅니다. 그냥 지나칩니다. 움직여야 되고 받아들여야 되고 동참해야 되고 행동해야 되는데 그냥 지나치기 마련입니다. 눈앞에 기회가 왔을 땐 거머쥐어야 되는데 말이죠. 한화오션 이때 당시에 주가 삼만 이천팔백 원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심정으로 주식을 하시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기회가 왔을 땐 두려움이라는 게 항상 존재해요. 이게 정말 기회가 맞을까? 맞습니다. 왜냐? 원전과 조선 모두 잡아냈고 한미 반도체도 잡아냈어요. 한미 반도체 아무도 거들떠 보지 않을 때 저는 여러분에게 엔비디아와 삼성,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 구도를 여러분께 이 생태계를 이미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팔 일 한미반도체 최저점일 때 말씀드렸습니다. 아무도 모를 때 말이죠. 조회수 보이세요? 아무도 관심 없고 아무도 모르니까 이런 기회를 아무도 잡지 못하니까 조회수도 안 나옵니다. 영상을 올려도 아무도 안 봅니다. 왜? 이게 기회가 맞을까? 이건 무슨 종목이야? 하거든요. 현대로템도 참 많은 욕을 먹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일 일 현대로템의 주가가 이만 원일 때 저는 알려드렸습니다. 기회란 사실 제대로 알려드렸고 그 기회에 승부를 거래될 타이밍도 알려드렸습니다. 칠삼칠일 칠사오사, 어쩌면 이 번호가 여러분께 가장 중요한 번호가 될지 모릅니다. 이미 급등할 주식을 쫓지 마세요. 정말로요. 앞으로 급등할 주식을 쫓으세요. 앞으로 급등할 주식은 어쩌면 여러분 가까이에 있을지 모릅니다. 정말로요. 펩트론도 조회수 보이시나요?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오 일 주가가 급락하던 십 퍼센트 급락하던 날 저는 여러분에게 매수하자라고 했던 사람이에요. 다음날부터 초급등이 시작됐고 사만 칠천구백 원이었던 주가가 얼마까지 올랐습니까? 수십만 원까지 올라가면서요. 육백사십팔 퍼센트 급등이 나왔어요. 많은 분들이 제게 연락이 오셨습니다. 너무 고마워서 어떡하냐고, 이런 방송, 이런 분석을 처음 본다라고, 내가 오늘의 기쁨을 누리려고 지금까지 고생했나 싶다. 저 이 수익금으로 정말 좋은 것들 많이 할 겁니다. 이런 말들을 들을 때가 가장 행복해요. 맞아요. 제게 가장 의미 있는 일은요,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요, 이런 대박주를 매수하시면서, 초대박주를 매수하시면서요, 제게 고맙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번에 본 수익금으로 자녀 대학 등록금 혹은 은퇴 설계자금 준비했다라고 하면서 제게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다라고 전해주실 때가 가장 기뻐요. 저는 그렇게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 일라이 릴리와의 계약이 터지기 직전 시월 이십팔 일 단 한 번도 조정이 나올 때 매수를 외치지 않다가 딱 이날 매수를 외쳤었는데 이러고 나서 초급등 나왔죠. 상한가 나왔죠. 에이비엘바이오, 일라이 릴리와 계약 터졌죠. 맞아요. 주식시장은 항상 뭐가 존재합니까? 빅사이클이란 게 존재합니다. 근데 그 빅사이클이란 녀석은 이미 터지고 나니까 빅사이클처럼 보이는 거죠. 진정한 빅사이클을 수익으로 거머쥐는 자는 맞아요. 영 점 일 퍼센트도 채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도대체 이 상남이라는 사람은 왜 매번 다 잡았을까? 두산에너, 한화오션, 한미반도체, 현대로템, 에이비엘바이오, 펩트론. 이미 급등하고 있는 주식이 아니라 앞으로 급등할 주식을 외쳤던 사람이라면 여러분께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이 바라는 것은 이미 급등한 주식이 아니라 앞으로 급등할 수 있는 주식이요. 수백 퍼센트 올라간 종목들입니다. 이를테면 오백 퍼센트 올랐던 종목이 있다라고 볼게요. 이 기회를 여러분이 잡았더라면 뭐 다른 뭐 다섯 개 종목들 십 퍼센트 수익 봐서 오십 퍼센트 마이너스 보고 백 퍼센트 마이너스 봐도 여전히 오백 퍼센트라고 하는 굳건한 수익이 있으니까 두렵지가 않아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대장주 하나만 제대로 잡아도 마이너스가 두렵지 않다. 대장주가 그래서 대장인 거예요. 왜 한 번 대장이 영원한 대장이냐? 왜 대장주를 사람들이 그렇게 노리느냐?
얘만 잘 공략해도 다른 거 떨어지는 거 두렵지가 않아요. 기회란 사실을 제대로 알았다면 놓치지 않으셨을 겁니다. 과거로 돌아가서 다시 최저점 매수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앞으로의 기회, 앞으로의 타이밍은 알 수 있어요. 제가 이 모든 걸 잡아냈으니까요. 물론 결코 자랑하는 것은 아니에요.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진심으로요. 앞으로 저와 함께 이런 종목들을, 이런 빅사이클을 공략하자라는 말씀 드린 거예요. 아시겠죠? 칠삼칠일 칠사오사 여기로 빅사이클이라고 문자 신청하면 돼요. 물론 문자만 남기는 분들은 공유해드리지 못합니다. 왜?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댓글을 참여하는 노력, 돈을 벌고 싶다는 그 노력을 보이시는 분들, 저는 노력하는 분들이 성공하길 바란다라고 했어요. 그분들에게 빅사이클, 다음 빅사이클 종목 드릴게요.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